싱싱한 풀이 보이네. 가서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고 오라고. 저거 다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놈들이니까. 깡창!
이상이 무엇이라 생각하시오?
팔 하나 가져간다.
선원들, 나를 보호해라.
어, 뭐야, 그 <clears throat> 화이팅이다. 깡창!
이상이 무엇이라 생각하시오?
좋아, 알맞게 먼지 덩어리를 털어냈네. 그러니까 이젠 광을 내볼 차례겠지.
자! 저놈을 추적해!
그래, 결국 마지막까지 서 있는 놈이 이기는 거라니까. 잘 들어. 아픈 거 생각하지 말고 저 새끼 죽은 다음만 생각해.
총원 돌격!
그럼 공격이 더 매서워지거든. 모두가 너를 잊어도 반드시 되찾을 거다.
아름다운 것, 그렇지 않은 것.
야, 다리 안쪽이 작살났네. 저러면 이제 메타작을 피할 방법이 없지.
물의 배들.
더 날 뛰어보라고!
제법 지쳤나 보.
좋아, 부위 하나가 말끔하게 도려졌네. 마저 빗자루질을 해볼까?
별것도 아니네.
근육이 신나서 날뛰는 건 더 해치울 거 없어? 난 이제 시작인데.